노래 좋다 이거. 이거 악동 뮤지션이 아니라 볼빨간 새빨간 사춘기랬다. 아니, 볼빨간 사춘기 노래 좋네요. 도란 쉴드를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아.
위선에 불과.
이 W가 아니 유지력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도란 쉴드를 굳이 안 가도 라인 굉장히 좋더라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물론 도란 쉴드밖에 안 가봤는데 얘도 괜찮은 것 같아.
육신의 나약함을 넘어서라.
CS 먹기는 도란 쉴드가 더 좋을 수 있지만, 야, 리신님 전쟁광에 환희를 들고 jungling을 하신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잘못 드신 것 같죠? 천둥을 들거나 그게 아니면 뭐 다른 기타 다른 걸 많이 드시는데,
잠시일 뿐 승리는 영원하다.
보통 모랑 많이 가는 사람은 전쟁광의 환희 대신에 전투의 열광 많이 가는데, 채팅이 없노 뭐 왜 그래?
인간의
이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마음속의 본태가 욕망이 보인다.
뭔가 채팅을 W를 찍을까? 1레벨 2를 찍었거든요 보통. W 찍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공속이 오르면은
전쟁과 나는 영원하다.
1렙 때 2 찍고 2렙 때 W 찍읍시다. 사실 뭐 그게 그렇게 상관이 없는데. 왜 안 보이지? 왔다.
영원한 진상을 이루리라.
아이고, 이걸 애들 맞춰야 되는 용도로 써야 되는데 맞추지 못했네. 상대도 1렙 때 2 찍은 것 같은데요. 스킬은 안 쓰고 온 거 보니까 선 뭐 저쪽 라인 아닌 것 같고.
공포는 분노로 변하리라.
이게 3타짜리를 이렇게 딜교환 용도로 쓰고 피업을 해주시면은 딜교가 꽤 잘 됩니다.
붉은 진정한 전사가 탄생하는 법.
저걸 물약을 갖고 왔네? 되게 좀 생소한 템트리를 가져오셨네요. 아, 이거 맞췄어야 되는데.
전쟁은 인간의 진면모를 드러내지.
스킬 한 방 한 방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허, 역갱을 쳤나 본데?
운명은
더블 킬! 게임이 좀 힘들어질 것 같군요. 이거 리신님이 되게 잘하신 것 같아.
인간의 마음속에 꿈틀거리는 욕망이
top으로 바로 올 수 있거든요. 라인 상을 못 봐가지고 top으로 바로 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혹시 모르니까 안전빵으로
두려움에 떨게
이렇게 한 대씩 쳐주시고, 기분 나쁘게 그냥 포션 하나 뺐다. 기분 나쁘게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선마를 합니다. 이선마 하고
영원하다.
견제하기 좋으니까. CS 제가 하나도 안 놓친 것 같은데 지금 저거 맞췄어야 되는데. 한 대 쳤고. 페이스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CS 먹어줍시다. 이거 안돼 안돼. CS 먹어야 돼. 집중해 집중 집중 집중해 집중해.
분노로 변하리라.
하나 빼고 다 먹었다. 굉장히 마음에 들어. 굉장히 마음에 드는 상황이야. F2, F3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우리 라인을 보는 거죠. 우리 라인 어떻게 되고 있나 한번 봐주시고.
이선에 불과하다.
잡을 뻔 했는데, 야, 저기 리신이 잘한다. 리신이 지금 딱 봐도 리신님이 잘하는 것 같아요. 나이스. 오케이, 딜교 좀 했죠?
전쟁은 인간의 진면모를 드러내지.
이게 제가 라인 유지력이 워낙 좋아가지고 초가스도 되게 좋은 편이거든요. 하지만 아트록스도 굉장히 좋다.
피에서 진정한 전사가 탄생하는 법.
아트록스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먹으러 올 때 또 이렇게 맞춰주시고, 6렙 되면은 킬각이 나올 것 같기도 한데요. 그쵸? CS 차이 좀 많이 납니다.
망설임은
집에 가야죠. 안 가시나? 안 가면 나야 thank you지? 사실 이러고 리신 오면은 망하긴 하거든요.
영웅으로 칭송받게 되리라.
포식들의 원콤 날 수 있거든요. 조심해야 돼. 항상 조심조심.
공포를 느껴라.
나이스! 브라보. 보셨습니까? 이것이 신캐입니다. 오, yes baby. 아하.
잠시인가 승리는 영원하다.
브라보. 흡혈로 바꿔서 때리는 거 좋았다. 어우, 좋았다, 좋았다. 좋았어. 좋았어. 아, 좋았어. 만족스러워. 흡혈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공속에다가
폭력은 고결하다.
굉장히, 이번에 좀 나이스 했는데. 근데 뭐랑 갈 거예요, 바로? 뭐랑 갈 거예요? 텔은 아끼고 있습니다. 방금은 궁극기로 광폭 대학살 해가지고 이거 광복화 궁극기 이거 패시브 빨리 채우고 했던 게 굉장히 유효타로 작용했죠.
공포는 분노로 변하리라. 망설임은 곧 죽음이지.
모두가 나의 전투를 보았구만. 부끄럽구만 이거. 신챔버 좋아요. 신챔버 좋아요.
갈등의 씨앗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나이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W 찍읍시다. 맞았고, 좋아요. 아주 좋아요, 지금.
진정한 전사가 탄생하는
지금 좋습니다. CS 30개 정도 차이 나고. 맞추고. 라인 유지력이 아무리 좋아도 저는 no cost champ고 상대는 코스트 챔프거든요. 차이가 분명히 있고, 라인 푸시력으로 좀 더 이득을 많이 봅시다.
위선에 불과.
라인 푸시로 재미를 봐야지 이거. 이렇게 또 계속 긁어주는 거 되게 까다롭거든요. 2대1 한번 이기니까 리신님이 흐름 갑자기 끊겼죠?
인간의 마음속에 꿈틀거리는
아, 이거 빗나간 거 좀 크다. 맞춘 거랑 못 맞춘 거랑 좀 맞추는 게 중요했는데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전쟁과 나는 영원하다.
빠지는 게 좋고요. 저 와드 계속 받고. 아우, 왜 이렇게 잘 피해? 어허, 저 친구 잘 피하는구만.
영웅으로 칭송받게 되리라.
맞춰줘야 됐는데 리신이 올 수 있으니까 조금씩 사리면서 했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좋죠. 맞으면 좋죠. 리신 가겠습니다.
육신의 나약함
리신이 돌아서 올 수 있으니까 사귀어줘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보세요, 알아 잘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텔 탔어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맵을 못 봤네요. 텔을 타거나 그랬어야 되는데 맵을 못 봤고. 미드도 잘해주고 계셔. 미드 잘해주고 계셔서.
고경
자르반님 궁 박은 것 같은데 궁 받고 플래시로 빠진 것 같네요. 됐다고 치고요.
산산이
천천히 쳐줍시다. 계속 때리고 있고, 애니비아 여기 있고, 초가스 오고. 오케이, 맞췄고. 마나 거의 다 빠졌죠? 마나 빠진 거 크거든요.
전쟁은 인간의 진리를
또 맞췄죠? 오케이. 아, 대포 못 먹은 것도 기분이 나쁜데? CS 뭐 이거는 기분이 나쁜 문제야. 그 문제는 아니고.
잠시 승리는 영원하다.
CS 그래도 잘 드신다. 되게 잘 드시고 계신 거거든요? CS 50개 차이 나긴 하는데 잘 드시고 계셔 지금. 불리한 거 치고는 잘하고 계신다.
영웅도 칭송받게 되고
되게 까다로울 거예요 지금. 스킬로 계속 견제하는 게. 계속 피 달고. 리신, 리신.
평화는
포션 아까 있던 거 계속 처음에 들고 있던 거 계속 들고 있죠? 저는 노코스트고 상대는 코스트 챔프 때문에 계속 견제해줍시다.
후퇴는
평타를 못 치니. 어허, 이제 애매하게 이걸 다 먹네요. 그래도 그거 다 드시네. 그래도 집에 가겠죠?
분노의 변
나이스. 오케이. 라인 손해 또 보시고요. 기분 나빠하시겠죠 이러면? 제발. 오, 다행이다.
전쟁과 나는 영원하다.
다이브 하기에는 냠냠냠냠 너무 무서워. 냠냠냠냠 너무 무서웠고.
너의 죽음
계속 라인 푸시해주면은 오케이, 라인 푸시해주고. 텔 없을 거거든요. CS 60개 차이. 텔 있네요? 뭐랑 갖고 올까?
잠시 승리는 영원한.
오랑 2,400원. 조금만 한 웨이브 정도 더 먹고 갑시다. CS 125개. 굉장히 여유롭다. 아, 이제 템 나와가지고 저 친구도 좀 과감하게 하는데. 오늘은 같이 하기 좀 힘들 것 같네요.
붉은 피에서 진정한 전사가 탄생하는 법.
아쉽게도 이번에 같이 하는 걸로.
폭력은
600원이었나? 2,400원 집에 가면 돼. 버프. 와, 이제 자신있게 오시네 일로. 여기는 안 되겠지. 오랑 뜨면 또 느낌이 쎄해지거든요.
망설임은 곧 죽음이지.
좋아. 좋아, 좋아. 1번에 넣는 게 낫나?
육신은 약함을
신발이 없는 게 좀 답답하긴 하다. 신발은 초가스 상대니까 아무래도 침묵 시간 좀 줄여주는 신발로 가는 게 낫겠죠?
전쟁은 인간의 진면목이 드러나지.
지금 싸우면 제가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공속 더 높여줘도 되고. 사라졌네요.
인간의 마음속에 욕망이 보인다.
하나도 안 아프긴 하다. 아야, 아야. 싸울까? 친구야, 싸울까? 싸워도 내가 이길 것 같긴. 어허, 이건 좀 얘기가 다르죠.
망설임은
쭉 거지 같구먼. 제라스 궁 쿨이고요. 빼빼빼 빼빼. 안돼 안돼. 빼빼빼. 빼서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리 no no해, 무리 no no해.
마음속에 꿈꾸가 욕망이 보인다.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무리하는 거 좀 아닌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좀 아닌 것 같은데. 왜 저쪽에서 이렇게 여기에 한 라인에 이렇게
공포는 분노로 변하리라.
해놓은지 모르겠지만 야, 봇이 터졌다. 봇에서 먼저 톱을 내겠는데요? 야, 이거 여기 리신 여기 있는 거 보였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육신의 나약함 벗어나
시간만 끌어주면 됩니다. 시간만 끌어주면 되고, 신발은 헤르메스 가겠습니다. 침묵 같은 걸로 아트록스가 이게 스킬 못 쓰고 죽으면은 정말 종이 쪼가리 되기 때문에 안 되고, 다음 템은 헤르메스 간 다음에 구인수 갈 거예요.
인간은 진정한
구인수 왜 가냐면 좋으니까. 싸워주질 않죠? 분명한 겁니다. 70피 정도 차이 나는데.
폭력은 고귀하다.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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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런 거 화나죠, 이러면. CS 먹고 싶은데 못 먹을 때.
학살 중
피 쭉쭉 다네요. 생각보다 센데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저 센데.
잠시 승리는 영원하다.
다이브 되겠는데?
더블
더블 킬.
학살 중
아, 이거 W 키고 썼어야 되는데. 아, 이거 실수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실수했다. 실수했어. 괜찮아요. 아, 이건 좀 큰데. 터지나? 33! 11! 좀 힘내! 힘내! 이거 100을 채웠어야 되는데 아직 숙련도가 부족하기 때문에 채우질 못했다. 좀 구인수를 갈 건데요. 공속 팔고, 공속 아니야, 포션 팔지 말고, 아, 포션 팔아야겠다. 팔고 공속부터 쭉쭉 갑시다.
전쟁과 나는 영원하다.
구인수를 갈 거예요. 빠지겠죠? 오, 까비.
영웅으로 칭송받기
여기 안 보인다 치고 계속 텔각 볼게요. 일단 안 봐도 되겠네요. 이거 안 봐도 되겠네요. 아이고, 우리 편이 알아서 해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다.
구인수로 가는 건 3타 효과가, 구인수는 이제 3타짜리를 2타에 발동하게 해주는 꿀 같은 효과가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붉은 피에서 진정한 전사가 탄생.
발톡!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불 느껴라.
야, 다행이다. 승리하였다. 와, 초가스 물어뜯기는 줄 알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부활로 한번 살아날 거긴 한데 이거 게임 거의 끝났네요.
파괴했습니다.
다른 라인 터져가지고 모든 라인 다 터졌다.
이제 우리 차례다.
집에 갑시다. 안 가도 되겠는데? 집에 갈게요. 오지 마세요.
금을 넘어서라.
아트록스 이거 캐치해줘야 돼. 나이스. 용도 먹고 블루도 먹고.
공포는
야, 이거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걸? 거의 끝나겠는데 이거 게임이? 그 다음에 곡괭이까지 가면 됩니다.
평화는 위선에 불과하다.
갑시다. CS 205개. 거의 one side 하다. 3번에 놔야 잘 쓰겠다. 1번 원래 2번에 놨는데 티아멧을 제가
전쟁과 나는 영원이다.
콤보용으로 단축키 2번을 많이 눌러가지고 누르기 편한 거를 제가 넣었고요. 제가 또 이거 T로도 설정해놨거든요. 그래서 누르기 편한데 저기다 놓고
승리는 영원이다.
들어갔는데, 와, 제라스님 잘하는데?
잊혀질 뿐.
더블 킬.
Nice double kill. 제라스님 아주 잘하네.
제압되었습니다.
양보해주길 잘했어.
영웅으로 칭송받게 되리라.
미드, 아니 미드 달라고 해서 드렸거든요? 굉장히 잘하시는군요. 수고요. 15분 서렌 깔끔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신캐릭은 좋다.